산 정복하러 가셔보세요. 아무도 밟지 않은 그 길을, 무릎까지 빠져드는 그 눈 덮인 산길을 언니 혼자서 내려가고 있습니다. 험난하지만 씩씩하게 잘 가고 있어요. 조심조심 조신하게.
우리 경자도 오늘이 제일 젊은 날, 60 넘은 언니를 이곳까지 용기로 함께 올라줘서 thank you.
우리 언니 잘 올라와줘서 thank you.
고마워. <laughs> 경자가 있어 행복하다. 감사 감사. 아. 우와, 내가 오늘 제일 젊은 날 900개 계단을 넘어서
토왕성.
토왕성 폭포 정복.
와, 끝내줍니다.
에베레스트 산 온 것 같은데?
네. 멋져. 와, 이렇게 멋있습니다. 이야, 권금성 지금 케이블카 타고 올라왔는데. 와, 날이 따뜻해가지고 이렇게 물이 녹아서 흐르네. 얼음이 아니고. 와, 서프라이즈. 와, 날이 따뜻해서 이런 날씨, 이런 눈 구경 생각도 안 했는데. 오, 멋있어. 와, 완벽해. 동행.
오, 멋진 소녀 같은 동화 속의 소녀 같은 경자가.
언니 동행. 오.
그래, 체이안 대기. <laughs> 손과 발이 같이 움직여 따로 논다. <laughs>
좀 더 들어가, 언니야. 아, 참. 저 위로 아무도 안 밟은데. 잠깐만.
아니, 기다렸어요.
콧구멍 숨 쉬지 말고. 그 이한이가 이렇게 하고 있었잖아. 그거 좀 해봐. <laughs> 어떤 기분?
좋아, 좋아.
네.
아니야.
자, 하나, 둘, 셋.
이거 좀 아닌 것 같아.
<laughs> 좋아, 좋아.
<laughs>
네.
감사합니다.
같은 것을 웃다가 흐느끼고 아가씨 만나기 전에 난 건달, 미녀 만나기 전엔 야수였던 날 바꿔버렸어. 내가 찾던 사람 너였어. 예술이었어. 지금이 우리에게는 꿈이야. 너와 나 둘이 싹 주는 춤이야. 기분은 미친 듯이 예술이야. 하늘을 날아가는 기분이야. 죽어도 상관없는 지금이야. 심장은 터질 듯이 예술이야. 예술이야, 예술이야, 예술이야.
와, 끝내줍니다.
이런 날이 올 줄이야.
애들이 이상한 것 같은데?
예술이야, 예술이야.
어쩌. 와, 이렇게 멋있습니다.
너와 나
이야, 정금성 지금 케이블카 타고 올라왔는데.
언제까지나
와, 너무 멋있다.
Till the day we die.
나름 따뜻해가지고 또 물이 녹아서 흐르네, 얼음이 아니고.
PSY.
와, 서프라이즈다. 야, 날이 따뜻해서 이런 날씨, 이런 눈 구경 생각도 안 했는데.
감사 죽겠는데 혼자 하나도 안 해.
오, 멋있다. 와,
완벽해, 완벽해.
동행.
여기에 또 멋진 멋진 소녀 같은, 동화 속의 소녀 같은 우리 경자도.
언니 동행. 우,
진짜 멋있다.
갑시다.